포인트 <gasps> 열 대 받고 죽었어 쟤.
잡았어.
너는 왜 또 기절이냐? 저 날아올랐어요.
소담골, 흑 소담골.
저 일 층이요.
그럼 저는 국민이요.
저도 저도 서민이요.
이런.
뭐 이엠텍 헤븐
십 년이?
엔드님,
네네.
당신 저 방송 중인데 자꾸 그렇게 발언 험하게 쓰시면 큰일 납니다, 진짜로.
<laughs> 괜찮습니다.
일 층 푸시 나오는데요?
극찬이기 때문에 상대방에 대한 욕은
그쪽 그쪽 푸시 가요? 또
뭐 거임.
사고 났어요. 무빙 나갔어요. 죄송합니다.
제 에임은 아주 기네스에 등록해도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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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필이요.
그래.
왼쪽 살짝 밖에 총알 없어요.
나 피?
총알 빵 한 발이요.
나도.
내 시체에 엠십육이 있는데.
걔 기절, 걔 기절, 걔 기절. 나 보이는 거 다 잡았는데?
핑 먹었어요.
어딨냐?
일 층 안에요. 홍신장이요.
<laughs> 레전드네. 이걸 사니.
보여?
야, 잡아줘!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잡아줘! 총알 간다!
안 보여요.
잡아줘! 나온다! 레시야!
아, 그만하요.
레시야!
아, 이걸 살리는 애.
이걸 다르네. 후, 아찔했어요.
이걸 살리네요.
오!
좋다. 야, 나 구상 있냐? 구상 있냐?
나, 나 총알 두 발.
구상 있냐? 구상 있냐? 구상 있냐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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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였어.
비켜! 지금 파밍할 때가 아니야, 이 멍청한 놈아!
나 총알이 없다, 총알이 없다고. 뭐라도 먹어야 될 거 아니야. 이 층.
오케이.
이 층 왼쪽, 아, 삼 층 왼쪽.
옥상, 옥상, 왼쪽 위에, 왼쪽 위.
이 층 반개도 있어요.
내 머리.
아, 거의 다 왔거든.
언제 와?
설계도. 하나 더 묻었어. 좀 해줄게. 아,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총 쏘면 나갈게.
이제 너, 너 쳐다본다.
나, 나 봤나 본데?
너, 너 소리 들은, 들은 거 같은데? 와봐, 그냥.
아, 씨.
옥상 기절. 야, 내 쪽면 하나 더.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길이야! 레시야!
안 보여.
또 어디 갔어?
안 보여, 안 보여. 나 삥 맞았어. 가만히 있어. 일로 와. 왼쪽 면이지.
어, 북쪽면.
내려, 아, 그냥 손 댈게. 저거 라스트 하나지? 뒤로 와봐.
아싸나야.
꼈네? 형이랑 나랑. 야무지게 꼈네?
너랑 나랑 끼는 사이야.
음. 부상 없지, 형. 이거 먹어. 붕대라도 감아.
야, 못 간다, 못 간다.
내려와요. 아, 삥.
반피, 반피.
나, 나, 나 풀삥.
어. 나 그냥 쇼부 친다, 이거.
나 왼쪽 올라줄게. 좀 천천히 해볼래?
올라와봐, 이제.
기다려봐.
철계단, 철계단으로, 철계단으로.
우측 저기다? 좌측?
어, 내 쪽면.
오케이.
바깥발, 일 층. 안녕.
기다려. 피 감을까 감아봐요. 다시 올라온다. 내가 봐줄게.
올라왔다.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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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
나 너 믿고 푸시까지 가져오는데 너가 갑자기 도망가서 좀 음...
음. 좀 도망가게 아니야. 삥 맞았어, 삥. 그래서 바로 나가.
핑 맞았.
오, 지리고요.
어, 하나님? 저에게. 오, 잘 스며들었어요? 저 레며 들었습니다, 지금.
그럼 제가 차로 어그로 끌어드릴게요.
저요? 코인? 저는 조금 박아놓고 저는 안 봐요. 파란색, 파란색 집에 하나냐? 저 나온 거 하나 기절이고, 파란색 일 층 집에, 아, 파란색 이 층 집에 일 층에 하나 있어요. 이 층인지 일 층인지 모르겠어. 총소리가 있어.
아, 내 쪽면 일 층.
나 우측으로 나오는 거 보고 있어. 오케이, 킬이야.
아, 삥 맞았다, 야.
형 왕관에 있다는 거지.
어. 아, 그래?
파란색, 파란색 이 층 집 이 층.
모른다.
내 반대편 일 층에도 있을 것 같아.
라스트 백업, 라스트 백업. 라스트 이거 백업이야.
어. 나 옥상 올라가는 중.
우측, 우측으로. 일 층 집 우측으로. 뒤로. 구상 없어?
보인다, 차 뒤에.
담벼락 쪽?
두 대, 세 대. 야, 푸시 가자.
어.
피일이야, 피일이야.
나도 피 일이긴 해.
야, 일 층 집 들어왔다, 건물.
들어갔다.
나 이거 그쪽으로 갈게, 러시아.
필, 필, 필.
내 내 내 피 구상 없어서 힘들었잖아요. 후. 아, 저 총 쏘는 애 하정 아니야?
야, 내 쪽으로 차 온다. 하정으로 오나?
나 차 없어서 좀만 기다려. 차 타고 와요.
거기 차 있어.
Wait, wait.
하정으로 온 거 기절. 그리고 또 온다. 러시아.
가고 있잖아. 재촉하지 말아줘.
러시아. 러시아 대답 좀. 러시아.
가고 있잖아라고 세 번 말했어.
러시아.
재촉하지 말아줘라고도 세 번 말했어.
얼른 와, 러시아.
음, 하나 나 나는 왼쪽 면으로 쭉 올려.
이거 반대편 창만집으로 갈 것 같아. 길로 가거나.
확인해서 나는 one people이었던 것 같아.
원태 애답 있더라.
확인해서
하하. 야, 내 앞에!
오, 야네 앞에 좋았어. 큰일
아, 네.
문상 올라와 있어. 트위터 박아놨어. 도망가는 중이야. 이렇게 노랑선으로.
네.
도망간다! 레버든
도망쳐. 뭐야.
어딜 가? 도망이란 건 나쁜 거야.
파밍해야지.
<laughs> 도지코인 가버려.
<laughs>
오르자. 더 지지지 베이비 베이비 더 지지지 존나 재밌어.
밴드야. 그건 재밌어? 그것도, 그것도 딱 한 달 하면 재미없어.
야, 차 소리 들린다. 성당 쪽.
어, 성당 쪽. 나 우측으로 올라갈게.
도지 가보자고. 화성 가자. <laughs> 안녕하세요, 일론 머스크입니다.
오, 오, 올라와?
올라온다,
오?
에이.
올라온다.
자신감 좋은데? 형 쪽으로 간다?
니 쪽으로 가. 야, 핑에 세웠다.
포인트 파이브 포인트 <gasps> 열 대 받고 죽었어 쟤.
잡았어.
너는 왜 또 기절이냐? 너는 왜 또 기절이니? 너? 어, 저기 있네. 성당에 친구 있네. 성당 종탑 쪽? 종탑에 포탑 있어.
어.
화성 가야지.
나머지는 모르겠다.
아, 조졌다.
야, 쟤 맞는다.
음, 뭐야, 총소리. 일 번 쪽. 도로, 아, 여기, 여기, 판자.
야, 저기 개 많은데?
박, 박 판자에 좀 많아. 왼쪽 판자에 둔다.
왼쪽 판자에 세 명이야.
확인했어. 잠깐 우측 열리는 거 좀.
성당 기절.
열리는 거 없다. 성당 확인.
성당 하나 더.
얘네랑 같은 팀인가? 아, 그럼 다른 팀이겠다.
성당 하나 더. 아니, 다른 애야.
어. 확인했어. 와, 쟤 총소리 개 많다, 형.
저기 세 명이야, 판자에.
어, 이동집 앞에 세워서.
나 성당 쪼이는 중, 레시아. 레시아, 내 위치 확인해줘, 레시아. 레시아, 내 위치 보고 있니, 레시아?
음, 보고 있어요.
알겠어, 레시아.
얘네 환자에 차 하나 탔어. 그 환자의 그, 어, 그, 나한테는 안 보여.
레시아, 성당 어떻게 됐니, 레시아?
내 쪽, 어, 내, 내 쪽 안 내밀고 있어.
봐줄 순 없는 레시아? 음, 알겠어.
봐달라고? 여기 창고에, 아, 형!
알겠어, 레시아. 레시아, 눕지마, 레시아.
나 뒤지기 창고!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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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형색색, 알지, 형?
레시아, 화이팅!
형형색. 형 괜찮아요?
나 괜찮아.
형 괜찮아? 어, 형! 아, 뒤에 올라왔어, 우리 일단 친구!
레시아, 미안해. 나 거기 케어 안 돼, 레시아.
어, 내려왔어, 내려왔어. 어, 형, 성당으로 붙이는데?
뭐 차, 차, 내, 차 내 쪽으로 갔는데?
오, 오, 저건. 이 무슨 일이가?
와, 씨, 쏘고 싶다.
오, 형. 그렇죠. 우리 하, 하늘 좀 뺏겼어요.
성당 일 층에 사람 보였어, 레시아.
음.
알겠어, 레시아.
성당, 오른쪽 면으로 날아가다 다, 다 맞을 수 있어, 중사리로.
성당 차 타러 나왔어, 핑해.
근데 이거 차 타고 간 애가 형, 이거 죽일 것 같은데. 형 생각은 어때?
성당 다 잡았어, 레시아.
어, 차 타고 간 애를. 근데 이거 태웠습니다. 여기 일 번 똥간에.
야, 알겠습니다, 레시씨. 어, 야, 니 앞에, 니 앞에.
오, 제 앞에요? 네, 확인했어요. 차 탔어요. 아, 피아 치고 치워볼게요.
어. 레시아 창만집 이 층 쳤다, 레시아. 조심해라, 레시아.
우측에 하나랑 창만에 하나요?
창만지 이 층에도 있었다고 했으니까 세 명이에요.
총 날라온다, 레시아. 조심해라, 레시아.
스나이퍼 저쪽 하나. 하나 도망갔어요. 창만 쪽으로. 아예 창만에 셋다. 이거 바로 돌아가지고 나 세창 쪽 붙어있어.
형 사 쓰리 스택이야 누면 알지? 기억해?
응.
리메? 창만 밖에 하나 있다.
알겠어 레시아.
창만 우측 밖에 하나 있어.
우측 밖에 확인했어 레시아.
하나 하나 능선 내려간다 이렇게. 중앙선 노란선.
알겠어 레시아.
하나, 둘,
내려간 거 둘.
레시아 똥 맞았어 레시아.
어 천천히.
뒤에서 쏜다 레시아. 나 죽고 싶지 않아 레시아. 나 살았어 레시아.
와 창만 존나 잘 쏴요. 조심해봐.
얘 베리 잘 쏘더라.
어 창만 존나 잘 쏴 진짜. 내 쪽 아래 능선으로 둘 감았어요. 형 들어가서.
어.
아 중장거리 빡세다. 배를 확실히. 왼쪽 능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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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약간
이제 피킹
와 얘 핵 같아.
핵 같아.
똑같은데?
어, 나 진짜 개사 개사 보였는데 얘한테 녹았어.
일단 잘 쏘는 친구기
나도 얘한테 아까 똥 맞았거든.
어, 근데 진짜 잘 쏜다.
때문에 신고를 박아주자.